캐리 타전이다! 아! 와! 이거 엄청 빨라! 우와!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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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다시? 와, 이거 진짜 빠르다. 너무 재밌는데? 바이킹 같아, 바이킹. 와우. 오, 오. 제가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야, 언제까지? 캐리 이제 멈춰주세요. 어, 점점 슬로우 모션. 점점 <laughs> 멈추는데? 오케이. <laughs> 언제 멈출까요, 친구들 이거? 아, 재밌다. 재밌어서 내리기가 싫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안 내릴 거지롱. <laughs> 오, 오케이. 오, 오, 오. 엥? 이게 뭐야? 음, 당근이네? Carrot. 뭐야? 아, 맞다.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를 까먹었네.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누구? 캐리예요. <laughs> 오늘 캐리가 아주 즐거운 키즈카페에 놀러 왔습니다. 근데 뭐야? 캐리 벌써 하나 찾은 것 같은데? 맞죠? 맞아요. 바로 이곳에는 이렇게 귀여운 야채 친구들이 숨어 있다고 해요. 그럼 캐리와 함께 찾으러 가볼까요? Go! 오늘도 캐리와 함께하는 Let's play Hide and Seek! Go! 방금 캐리 할아버지 목소리 잘했죠? 오늘도 캐리와 함께하는 Let's play Hide and Seek! Go! <laughs> 자, 아, 이것도 타줘야지. 이거 알죠, 친구들? 슝! 나나나나나나 나나 인어공주처럼. 어때요? 캐리 인어공주 같나요? 아니요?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어지러워. 오, 오. 아니, 귀염둥이 누구야? 벌써 찾았네? 머쉬룸. 버섯. 빨간 색깔 모자를 쓰고 있네? 귀여워라. 안녕. 이거 발 뭐야? 이거는 뭘까? 아, 이거 그거잖아. 저기 위에 손 모양에 하이파이브 치는 거. 하이파이브. 헛! <laughs> 이렇게 저쪽까지는 캐리가 올라갈 수는 없지만은 이렇게 착시 효과. 헛자! 한 것처럼 보여요? 아니에요? 한 것처럼 우리 찍어주세요. 캐리가 저거 하이파이브 한 것처럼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오! 성공했다! 캐리 봤어요, 친구들? 하이파이브 한 거? 자, 그럼 더 높은 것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간다. 하나, 둘, 셋. 헛! 우와!
캐리 봤어요? 저기 끝까지 올라온 거? <laughs> 어, 여기는 어딘가요? 아, this place is Carrie의 마켓. 캐리의 마켓이에요. 어, 반가워. Welcome. Welcome to Carrie's market. 어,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머, 이거는요, 커피 머신이에요. 우리 손님들이 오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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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커피를 만들어 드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손님들 이렇게 오시면요, 이렇게 띠띠띠띠 해서 이렇게 계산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무게도 이렇게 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안 되네. <laughs> 자, 이렇게 과일을 이렇게 뭐 딸기 쉐이크가 먹고 싶다 하는 손님들 계시면 이렇게 믹서기에다가 넣고, 믹서기가 어딨지? <laughs> 징, 징. <laughs> 딸기가 너무 새콤새콤하게 잘 갈렸다. 딸기 쉐이크 나왔습니다. 하고 이렇게 손님들한테 드리면 돼요. 야채들이 많구만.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Young Scotty. My name is Young Scotty. 애호박이구나. 어, 애호박이 이렇게 귀엽게 생겼다고? 내가 아는 애호박은 여기 있나요? 이거는 오이. 애호박이 너 여기 없어. 너의 친구가 여기 없어. 하지만 너에게 옥수수와 오이와 당근을 친구로 만들어줄게. 이렇게. 됐다. 고고. 오, 여기 재밌겠다. 징검다리가 두 개. 헉! 아니네. 길이 하나, 둘, 세 개네. 캐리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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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굉장히 좁은데? 길이, 캐리 발만 지나갈 수 있는 정도예요. 이렇게. 뒤로 가볼까? 뒤로 가기 스킬. 뒤로 가기 스킬. 이렇게 해서 캐리 이렇게 돌아올게요. 자, 오케이. 이번엔 이쪽.
통나무? 오, 지압이 돼서 시원한데? <laughs> 어머, 근데 너무 많이 움직인다. 통나무? 징검다리. 어, 시원한데? 갑자기 혈액순환이 잘 되는. 어머, 이 귀여운 것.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영자, 영자. 허이. 친구들 모두 다 알죠? 브로콜리. 캐리 엄청 좋아하는 음식인데요. <laughs> 파마한 것 같아. 누가 이렇게 예쁘게 파마해줬어? 너무 귀엽다, 너. 그 이게 강아지 발바닥 같기도 하고, 그쵸? 이렇게 가리면 강아지 발바닥. 귀여워. 안녕, 하이파이브. 자, 어, 다시 돌아가서. 영차, 영차, 용차, 용차. 여기는 야채가 없음, 채소가 없어요. 오, 오, 오. 뒤에 길이 없었어. 큰일 날 뻔했네. 자, 영차. 이렇게 점프. 와, 또 다른 길이 생겼어. 이게 재밌겠다. 이거 어떻게 가야 돼? 헉, 굉장히 흔들리는데? 하나, 오! <laughs> 와우! 오! 꼭 그 느낌이다. 바다 위에 돛담배 위에 있는 것 같아요. 바다 위 돛담배 안에, 돛담배 안에 있는 캐리. 오! <laughs> 무섭다. 됐다. 갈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오! 오! 자자자. 오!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자, <clears throat> 이번에도, 이번에 이쪽으로. 징검다리가 X예요. X 모양. X가 아니라 V인가? V? V, V, V. 여기 징검다리들은 굉장히 많이 흔들린다. 그래서 더 재밌는걸? 오. 하나, 둘, 셋. 호잇, 호잇. 저 네모난 징검다리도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오. 자, 이쪽으로. 이거는 약간 그네 느낌이다, 그네. 그네 타는 것 같아요. 자, 캐리가 징검다리를 타고 건너갑니다. 오케이.
어우, 아유, 바닥에 숫자가 있네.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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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칠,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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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Sky? 하늘? 뭐지? 컬러 스핀. 오! 잠깐만. 찾았다. 가지. Eggplant. 귀여워. 이거 뭐야? 앞머리 이렇게 내린 것 같아. 그쵸? 슉슉슉. 어, 너한테 향기 나는 것 같아. 좋은 향기. 자, 자, 여기 있어. 다른 친구들을 찾아서 올게. 어딨지? 어, 와, 여기는 캐리가 지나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쵸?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것 같아. 샌드위치 모양. 여기는 캐리 절대 못 지나갈 것 같고, 입구를 찾아서. 뭐라? 일로 들어가 볼까? 여기로? 자, 삼각형 장애물을 잘 피해서 오세요. 영차, 오! 똑같네. 오, 오. <laughs> 자, 오, 이거 약간 테이블 높이인데? 아니야, 밥 먹다가 부딪힐 것 같아. 잠깐만. 영! 내가 여기를 올라올 수 있다니. 자, 영차. 어, 어디로 가야 돼? 길이 두 개인데요? 이 위로 올라가 볼까? 잠깐만. 오케이. 영차, 영차. 쉽지 않다. 영차. 오케이. 안녕. 어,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아, 아, 힘들다. 조금 쉬어야겠어. 자. 근데 여기 안 보이는데? 아, 일단 가보겠습니다. 뒤로 가기 스킬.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호잇. <laughs> 캐리 잘하죠, 뒤로 가기. 오, 오, 깜짝이야. 동그라미 문이 있었네? 동그라미 문도 가뿐하게 통과. 뒤로 가기, 뒤로 가기. 자, 두 번째 동그라미 문이에요. 이것도 이렇게. 어? 영차. 아니, 근데 없잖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 옥수수 아니야? 스위트콘. 다시 내려가야 된다니. 어렵게 올라왔는데. 자, 영차. 어, 점점 옥수수와 가까워지고 있어. 오, 이거 어떻게 가? 어, 캐리 이거 어떻게 가죠? <laughs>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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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호잇. <laughs> 우와, 드디어 내려왔다. 캐리 드디어 내려왔어요, 친구들. <laughs> 호잇, 호잇. 자, 옥수수야. 널 정말 어렵게 찾았다. 자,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마지막 옥수수, 스위트콘까지 다 찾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 캐리가 찾은 채소들을 불러볼까요? 채소들아, 들어와. 짜잔! 캐리가 찾은 채소들! 먼저 눈에 좋은 carrot, 당근. 당근 좋아, 당... 어? 이건 당근 좋아가 아닌데? 그건 우유 좋아구나. 당근송 있었는데? 뭐였지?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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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아, 나 좋아하니 당근. 그거다. 나 깜찍하니 당근. 그, 그 이런 비슷한 노래였어요. <laughs> 그 다음에 머쉬룸, 버섯. 귀여워라. 그 다음에 이거 뭐였죠, 친구들? 가지. Eggplant. 캐리 가지튀김 진짜 좋아하는데. 아, 안 되지. 그래? 그리고 애호박. 까지. 애호박 무침도 정말 맛있죠. 그리고 브로콜리. 보글보글 브로콜리.
뭐예요, 친구들? 옥수수, 콘. 아, 캐리가 다 좋아하는 것들만 있잖아. 우리 친구들도 다 좋아하나요? 밥 먹을 때는 절대로 편식하지 말고 채소도 뭐든 골고루 맛있게 먹기. 캐리와 약속할 수 있나요? 그럼 약속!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한 숨바꼭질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다음 숨바꼭질에서 더 즐겁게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
해피패밀리 캐리.